맞다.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어. 영단기에서 오빠 토익 공부하는 거를 보고 1,900원에 강의 다 들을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을 지원해 주시기로 했어.
나 공부하라고?
응.
7일 무료 체험 이거 해보라고?
응.
다 공짜야? 오픽 이런 것도 나 하고 싶은데.
오픽도 있어. 1어 중국어 그런 것도 된다니까?
다 공짜야 그냥?
응.
모든 게 공짜라고?
응. 디즈니 회화도 들을 수 있어.
오, 어, 토이스토리 있어. 내가 좋아하는 거. 오, 발음 좋으시네. 이게 구독자분이 해주신 거 추천한 거라고?
응.
이게 좋대?
응.
그렇다면 믿고 결제. 겁나 웃긴 게 보니까 미국 말이 있고 영국 말이 있고.
그치. 또 호주? 호주 발음도 나오더라.
아, 맞아. 호주도 있어. 근데 영국말로 하면 우타 하는 거 알아? 우타.
<laughs> 개오바하지 마.
진짜 우타 이런다니까? 우타 이래. 그래서 뭐야 이게?
나라별로 발음, 악센트 같은 거 짚어주는 거가 있어.
아, 진짜?
내가 지식인에서 봤어. JB 김인가? 한국말 잘해 갑자기.
아, 뭔데 이거?
<laughs> 무슨 그거야 진짜 강사들. 은근 보면은 그냥 문장이 단순하지 않아?
응, 되게 단순한 것 같아. 근데 왜 토익은 이렇게 어려워? 토익은 단순하지 않은 것 같은데?
막 근데 이어폰 안 소리 안 나는데 왜 이어폰 꽂고 있어?
응? 뭔 소리야?
여기서 소리 나는데?
뭐야?
아, 뭐야? 아씨, 뭐야? 언제부터 이랬어?
아까부터! 이거 뭐 원효대사 해골물 공부법이네?
아니야, 들리고 있었다니까?
아.
아, 집중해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
너 망했어.
근데 LC에서 많이 맞으면 되지.
이제 평균 사람들의 수준에 올라간 것 같아.
그래, 이제부터 이제 속도 싸움이야.
이제 기본이 올라갔어. 아, 잘 가르치신다 이분. 아, 근데 진짜 되게 잘 가르친 거야. 나를 이렇게 깨우치게 한다는 건 쉽지 않거든.
오늘은 드디어 정혁 씨의 토익 한 달 공부 후기 찍는 날.
네.
정확히 말하면 영단기 9900 패스 한 달 사용 후기.
이게
지금이 8월의 마지막 날이고 너가 25일 날 토익 시험을 또 받고 영단기 처음 시작한 것도 한 7월 20 며칠이잖아.
네.
일단 너가 한 달 동안 토익 공부를 하루하루 어떻게 했는지 한번 얘기해봐.
점심을 먹고 난 공부했어. 오전에는 잤어. 오전에는 그 영단기 다나와 그 정재현 선생님이 하는 다나와 그거 듣고 오후에는 이제 영어 단어 외우는 식으로 했어.
5월 달에 첫 토익 봤었잖아. 그때 비해서 지금 현재 점수가 얼마나 오르셨나요?
아직 점수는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일단 모의고사는 풀었는데 한 기존보다 300점 이상은 올랐고, 아, 이번에 최근에 본 거는 이제 9월 6일인가? 맞던 목요일.
아직 점수가 안 나와서 점수를 공개할 수가 없네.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아쉬웠는지.
장점이라고 하면은 내가 듣고 싶을 때 들을 수 있어. 이해를 나는 솔직히 한 두세 번 봐야 되거든? 학원 같은 데 가면은 나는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. 너무 빨리빨리 넘어가니까. 그래서 이번에 영단기 들었을 때는 한 진짜 한 두세 번씩 들었어. 그런 장점이 있지. 계속 계속 볼 수 있는 거. 모르는 거 있으면은 쳐서 뭐 물어보면 될 것 같아. 일단은 가격이 가장 싼 게 가장 최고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. 지금 9,900원에 다 들을 수 있는 거잖아. 모든 선생님들 거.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골라서 하면 될 것 같고, 아, 단점은 딱히 나는 좋은 것 같아. 나는 약간 내 스타일이 누구는 뭐 학원 다녀라 뭐 다녀라 이러는데 나는 학원보다는 이게 좋은 것 같아.
그러면 마지막으로 영단기 말고 너가 진짜 실제로 토익 공부해보면서 느낀 점.
근데 보통 토익 시작하려고 하잖아?
나는 진짜 완전히 그냥 밑바닥에서 시작했거든?
초삼, 초삼.
초3은 아니야, 나는.
<laughs>
유치원생이었을걸? 기본적인 주어 동사도 몰랐다니까?
너 명사, 형용사도 구분 못했잖아.
어, 몰라. 나는 한국에서 영어가 왜 필요하면서 난 살고 있었거든?
응.
취업하려 그러니까 기본인 것 같아. 너무 너무 늦게 시작했어, 나는.
시작할 수 있을 때 빨리 시작해라.
응, 약간 박명수 어록도 있잖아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었다. 그러니 당장 시작해라.